잘생긴 구독자 여러분들, 페미롱! <laughs> 오늘 저의 패션이 좀 과한가요? 과한 만큼 오늘 과한 공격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일렉트로 드래곤이 이제 사 레벨로 올라가면서 너무 더욱더 강해졌는데, 이번 공격을 보면서 아! 이런 컨텐츠 하면 되게 재밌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바로 뭐냐면 바로 최단 시간으로 십삼 홀 풀방타를 완파하는 분께 치킨을 드리는 이벤트를 한번 해볼까요? 네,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이유가 뭐냐면 이 공격을 보시면은 무려 일 분 십이 초 만에 완파를 내는 그런 공격이에요. 영웅으로 지금 셋이 위쪽을 정리를 해주면서 아처퀸은 이 대공포를 정리하는 용도로 사용이 되겠죠. 그러면서 일렉트로 드래곤 또 한 마리는 이쪽에 두 개의 엘릭서 저장소를 정리하는 용도로 사용이 되면서 동시에 워든과 바위 비행선은 지금 타운 홀 쪽으로 공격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개의 대공포는 너무나도 깔끔하게 제거가 됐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 포인트는 또 뭐겠습니다? 뭐겠습니까? 바로 로얄 챔피언이 들어가는 방향 아니겠습니까? 그냥 보면은 하나 둘 하나 둘 분노 땅땅 두 개 들어가면서 땅땅 다 없어져요. 그러면서 지금 이제 아홉 시 쪽에 있는 대공포를 정리하러 가기 위해서 로얄 챔피언이 아홉 시 방향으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영웅 아처퀸과 바바리안 킹으로 사실은 세 시와 열두 시에 있는 대공포를 정리를 해버리면서, 거기다가 사실 로얄 챔피언이 방패가 무한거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 멀리 있는 것까지 지금 딱 정리를 해주면서 어떻게 됐죠? 네, 순식간에 끝났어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배치를 과연 사십 초 내에 완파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되게 궁금해졌어요. 이 공격도 마찬가지로 사실은 이제 뭐 여러분들 일드가 일곱 마리에 벌룬이 열네 마리를 가지고 들어가는 공격들이 어, 보이고 있죠. 이것도 사실은 일 분 사십 초대예요. <laughs> 진짜 빠른 완파죠. 야, 일드가 이렇게 진짜 너무 강해요. 그러면서 일단 먼저 아홉 시에 보면요, 일단 뭐 아홉 시에 대공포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홉 시에 먼저 일렉트로 드래곤을 공격을 들어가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지금 타운 홀 방향 쪽에 바위 비행선과 워든을 함께 들어가는 공격이 보이실 겁니다. 그러나 워든 스킬 쓰면서 쭉 안쪽으로 들어가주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포인트는 이쪽 아니겠습니까? 왠지 이쪽에다가 로얄 챔피언을 넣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지만 그거와는 완전 반대로 위쪽에다가 지금 아처퀸을 사용을 해주면서 대공포 세 시 쪽을 정리해주고요. 아래쪽에 로얄 챔피언을 넣어주면서 또 여섯 시에 있는 대공포를 처리하러 갑니다. 그러면서 바바킹은 또 외곽에 있는 건물들 정리를 해주고 있고요.
야, 이렇게 되니까 남아있는 건물은 이제 하나, 둘, 셋, 넷, 네 개밖에 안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이렇게 해서, 야, 씨. 뭐야 이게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야, 과연 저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건물에 로얄 챔피언의 스킬을 써주는 게 더 빨리 부서질까요? 아니면 미리 쓰는 게 더 빨리 부서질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세요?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특히 상대방의 클랜이 조금 고트로피에서 많이 사용하는 유저들일 경우에는 이렇게 올 일드로 공격을 와가지고 어, 좋은 성적을 가져가는데, 여기서도 보다시피 열두 시에 공격 당하는 건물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옆에를 딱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바바킹으로 아처퀸으로 이쪽 라인 제거해주면서 이 두 개를 노리는 거죠, 여러분들. 이 두 개를 노리고 보시면은 이쪽 라인이 부서지게 되면서 일렉트로 드래곤이 들어가도 어떻게 들어가죠? 일렬로 딱 들어가게 되는 그런 방향성이 만들어져서 이것도 제가 꾸준히 연습을 한번 해볼 거고요. 이 공격은, 그리고 지금 세 번째 영상까지 보셨지만 이 친구는 조금 다른 친구들과는 다르게 공격을 해요. 어떤 식이냐면은 얼음 마법을 대공포 쪽에다가 미리 써주는 부분이 있었고요. 얼음 마법을 상당히 이제 선풍기 쪽에다가 써주는 경우들이 많은데, 자, 일단은 부서졌죠. 마지막, 야, 진짜 이 한 방 한 방이 정말 강력하고, 마지막에 로얄 챔피언 십 레벨이에요. 풀 영웅이 아닌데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대공포를 모조리 정리를 하면서 좋은 성적과 좋은 공격을 보여줍니다. 와우. 내가 공격하면 이렇게 안 되던데, 이것도 얼마나 숙달이 잘 되어 있는가에 따른 차이겠죠? 그 여러분들 옛날에 기억나세요? 그 스페인 선수들 중에 일드로 <laughs> 막 일 분 만에 완판해버리고 세계대회인데 막 그런 친구들도 존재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렇다면 파밍에서는 과연 저 올 일드를 똑같이 써보겠습니다. 제가 썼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그게 좀 궁금해요. 일단은 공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요즘 제가 열심히 <laughs> 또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는 열심히 트로피를 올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 와, 이 지금 사천팔백 점인데 삼십삼 점짜리가 나와가지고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분노 써주고, 조금만 잘 못 보잖아요? 그러면은 광구나 호구나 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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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나코. 그리고 이 일드 공격에서 조금 중요한 건 뭐냐, 영웅들이 클랜성을 건들지 않게끔, 라바를 꺼내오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이제 일드가 나왔어요. 근데 삼 레벨이죠. 제가 보여드렸던 거는 다 사 레벨이었는데, 네, 이제 얼마 시간이 남진 않았는데 이걸 한번 바로 업그레이드 삼백 개밖에 안 되니까 컨텐츠를 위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고요. 먼저 이 친구를 업그레이드하고 마법의 책을 사용을 하고, 뭐 이렇게 현질하는 걸 또 보여드리지 <laughs> 제가. 그 다음에 제가 마법의 책이 두 개가 지금 더 있고 유닛의 책이 하나가 더 있어요. 일단은 먼저 이동 마법을 한번 업그레이드하고 유닛의 책을 사용을 한 다음에 이동 마법도 만레벨로 만들어 봤고요. 그런 다음에 지금 없어요. 근데 이번에 클랜전 리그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상점에 가가지고 또 사는 거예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유닛이 딱 두 개가 남아 있습니다. 저는 요즘 또 드래곤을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드래곤을 쓰고 바로 즉시 업그레이드를 완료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닛이 사실 두 개가 남았거든요. 아, 이게 유닛의 책이 아니네. 그 다음에 유닛 해머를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닛 해머를 구매를 하게 되면은 연구소에서 바로 또 이 친구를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업그레이드 하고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게 이제 볼로밖에 없습니다. 볼로까지 딱 마저 올리면은 사실 볼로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최적의 상태가 된 것 같아요. 볼로 빼고, 아, 이제 <laughs> 이제 시즈 올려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한번 공격 가보도록 할게요. 야, 무슨 이 일드 하나 올리려다가 다 올렸네. <laughs> 이제 오천 점에 다가오니까 하나 나오는데 한 몇 분이 걸렸냐면 한 이십 분이 걸렸네요. 오케이, 여기 한번 공격을 들어가 볼 텐데 일단은 대공포의 위치가 아주 좋네요. 일단 이쪽에 먼저 한 마리 넣어주고 이쪽에 한 마리 넣어주면서 딱 정리를 해주는 거죠. 이쪽에 딱 이렇게 두 마리 넣어주면은 어 저거 정리가 딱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안쪽에 딱 들어가면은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야, 그런데 지금 이게 다 두 칸씩 막 떨어져 있고 왜 이래가지고. 오케이, 그러면은 이쪽에 이렇게 넣어주고, 와, 좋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딱딱딱딱딱딱 넣어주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정확하게 딱 들어가면서 바위 비행선까지 딱 들어가주고, 그러면서 이제 반대쪽에다가 한 이쪽에다가 넣어주면 되겠네요. 이쪽에다 넣어주고 분노, 분노, 얼음마법 써주고, Warden 스킬을 준비를 한 다음에 Warden 스킬 들어가지고 스킬 써주고 얼음 마법. 야, 이쪽에 딱 써주면은 분노 마법. 아, 근데 확실히 이 타이밍이라는 거를 잘은 뭐다 모르다 보니까 <laughs> 사실 그냥 완전히 완전히 그냥 압살해 버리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압살해 버리는데, 야, 진짜 압살해 버리네. 압살해 버리는데 확실히 더 집중적으로 해야지 더 좋은 성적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 뵙도록 하겠습니다. 굿바이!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